앞으로 휴대폰을 새로 개통하려면 얼굴 인증이 필수가 됩니다. 정부가 보이스피싱과 대포폰을 막겠다며 안면 인증 절차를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는 신분증만 있으면 됐지만 이제는 통신사 앱을 통해 실제 얼굴과 신분증 사진을 실시간으로 대조해야 합니다. 신규 개통은 물론 번호 이동, 기기 변경까지 모두 적용됩니다. 하지만 정치권의 반발이 거셉니다. 나경원 의원은 해킹되면 비밀번호는 바꿀 수 있지만 얼굴은 바꿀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딥페이크로 안면 인식이 뚫리는 사례가 많은데 왜 국민에게 생체 정보를 맡기라고 하느냐는 겁니다. 주진우 의원도 통신사 해킹 사고가 반복되는 상황에서 얼굴 정보를 어떻게 믿고 맡기느냐며 국민 동의 없는 초상권 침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범죄자들은 편법으로 빠져나가고 결국 불편함은 국민 몫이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정부는 얼굴 사진을 저장하지 않고 일치 여부 결과값만 관리한다고 설명했지만 불안하다는 목소리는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보안을 위한 조치일까요? 과도한 통제일까요? 여러분이라면 휴대폰 하나 개통하기 위해 얼굴 인증까지 감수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제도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